그리스도 예수께서 고난받으신 방식의 세 번째는 오늘 본문에서 말하고 있습니다. 9절에 보면은 그는 강포를 행하지 아니하였고 그의 입에 거짓이 없었으나 그의 무덤이 악인들과 함께 있었으며 그가 죽은 후에 부자와 함께 있었도다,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왜 참 하나님과 참 사람으로 오셔야 된다고 했습니까? 그 이유는 바로 우리의 죄 때문이라고 하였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자신이 같은 형벌을 받지 않아도 되는 무고한 사람만이 이 문제를 해결할 수 있고, 또 그의 죄의 무게를 감당할 수 있는 그 하나님이셔야만 해결이 가능하기 때문에 예수께서는 참 하나님과 참 사람으로 이 땅에 오셨습니다. 그리고 이러한 예수 그리스도의 그 대속, 2000년 전에 일어난 그 대속이 어떻게 나의 일이 되는가? 그것은 바로 참된 믿음으로 말미암는다 했습니다. 그래서 참된 믿음은 그냥 얻어지는 것이 아니라 먼저는 확고한 지식, 믿음의 대상이 되시는 하나님에 대한 확고한 지식, 그리고 확실한 굳은 신뢰, 그것이 있는 자가 참된 믿음이 있는 사람이라는 것을 살펴보았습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은 최종적으로 본문에 보면은 그의 무덤과 또 그의 죽은 후에 이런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이 말씀은 메시아가 죽으셨음을 우리에게 증거하고 있는 것이죠. 앞에서는 그가 참된 겸손함으로 순종으로 오셨다고 하였습니다. 그렇지만 오늘 본문에 보면은 그가 죽은 후에 그의 무덤이 악인들과 함께 있었다 이렇게 말합니다. 그리고 그가 죽은 후에 부자와 함께 있었다. 어떤 얘기를 하고 있습니까? 예수님께서는 살아생전에도 그렇게 고난을 받으셨는데 죽은 이후에도 겸손의 왕으로서의 어떤 대우를 받기보다는 오늘 본문에 나와 있는 것처럼 그의 무덤이 악인들과 함께 있었다. 그는 죽음 이후에도 정당한 대우를 받지 못하셨습니다. 예수님의 무고함과 이에 대한 반응은 바로 이런 것이었죠. 메시아 고난에 대한 반응은 무엇이었습니까? 메시아께서는 그는 강포를 행하지 아니하였고 거짓이 없으셨습니다. 여러분, 강포와 거짓을 말한 이유가 무엇일까요? 이 세상의 많은 권력자들이 백성들을 다스리는 방식입니다. 왕이 백성들을 다스리는 방식을 말하고 있는 거예요. 장차 오실 메시아는 왕으로 오신 겁니다. 그래서 왕으로 오신 그 예수께서는 어떻게 하지 않으셨대요? 강포와 거짓이 없으셨다.
여러분, 그래서 이 많은 권력자들이요, 힘, 강포, 힘이죠. 힘으로 다스립니다. 이 세상에서. 그럴 뿐만 아니라 힘으로 다스리지 않을 때는 거짓으로 다스려요. 그래서 자꾸 이 억압적이고 독재자들의 특징은 무엇입니까? 언론을 통제하죠. 그래서 거짓을 만들어내요. 자기의 모습들을 드러나지 않게 하는 방식이에요. 그것이 세상의 사람들을 다스리는 방식이란 말이에요. 근데 예수께서는 그렇게 하지 않으셨어요. 여러분, 그럴 뿐만 아니라 존 오웬 목사님은 어떻게 이야기를 했냐면, 죄가 우리의 영혼을 죄가 무너뜨리는 방식, 죄가 작동하는 방식을 바로 강포와 그리고 거짓이라 그랬어요. 죄도 그렇습니다. 여러분, 어떻게 우리를 점령해 갑니까? 죄의 영향력, 죄의 힘이 있습니다. 죄가 어떠한 힘이 있습니까? 이것만 보면 알아요. 여러분, 무엇인가 먹고 싶은 것이 연상이 됩니다. 그러니까 먹고 싶다고 했을 때 먼저 생각에서 딱 들어온단 말이에요. 아, 어떤 가게를 지나가는데 냄새가 났어요. 그러면 그 냄새가 코로 맡지만 이게 뇌로 올라갑니다. 그러면서 아, 맛있는 냄새네. 그러면서 어때요? 야, 이거 먹고 싶은 마음이 이제 발동을 하게 되는 거예요. 근데 자기가 지금 먹으면 안 되는 때예요. 저도 그러더라고요. 지난번에 장염이 걸리니까 그전에는 먹고 싶지 않았던 음식들이 장염이 걸려갖고 의사 선생님이 먹지 말라고 한 그 다음부터 뭔가가 자꾸 먹고 싶은 거예요. 어떤 생각이 드냐면, 아, 내가 이번 끼니도 먹으면 안 되고 다음 끼니도 먹으면 안 되고 내일도 먹으면 안 되고 내일 상태가 안 좋으면 내일 점심도 안 먹어야 되고, 이 생각을 하니까 아, 뭐든지 뭔가 뭐가 되지 않나? 이 생각 많이 들어요. 그래서 먹고 싶으면 어떻게 됩니까? 사람이요, 먹지 말아야 된다는 생각이 있으면 조금 절제를 하면서도 먹고 싶은 것 주위를 어슬렁거립니다. 그러면서요, 막 이제 말려 들어가는 거예요. 그게 뭐냐? 그게 힘이거든요, 힘. 죄가 우리를 유혹할 때도 그와 같아요. 이거 하면 안 된다는 걸 분명히 성경에서 말하고 있어요. 그런데 어때요? 하지 말아야 된다는 것을 있으면 더 하고 싶은 게 인간의 죄된 본성이에요. 왜 그러냐? 과거에 그 죄를 지음으로써 나에게 주었던 그 기쁨에 나의 지성과 정서와 의지를 이렇게 밀어붙이는 힘이 있거든요.
그러니까 거기서 싸우는 거예요. 그러니까 신앙이 성장한다라는 건 그거예요. 하나님 말씀을 붙들고 그렇게 나의 지성을 속이는 그 먹고 싶은 거를 먹고 싶은 그거와 하나님 말씀과의 싸움이 딱 있는 거예요. 거기서 말씀으로 딱 끊어내면은 그 영혼의 힘이 있어요. 근데 언제 그렇게 가능하냐? 은혜가 있을 때는 단호하게 딱 끊습니다. 어디를 하면서 딱 끊어요, 말씀으로. 그런데 은혜가 떨어지면 어때요? 아, 그래. 뭐 하나쯤 먹는다고 무슨 탈이 나겠어? 예. 그래서 제가 장염기가 있었는데 여기 집에 심방 가서 이것 좀 먹는다고 문제가 되겠어 해서 먹었어요. 그날 심방 끝나고 나서 너무 힘들었습니다. 그런 거예요. 이것 좀 해서 되겠어? 그게 뭐냐? 그 죄가 주는 그 힘이에요. 야, 너 이 정도는 다 소화시켰잖아. 옛날에 뭐 이 정도 문제. 그러니까 죄가 그렇게 하는 거예요. 야, 너 그렇게 약한 사람 아니잖아. 너 충분히 이거 이 정도 해도 충분히 이겨낼 수 있어, 너. 너 그 정도 믿음이 약한 사람이 아니야. 그러니까 죄가 주는 유혹은 우리로 하여금 그렇게 이 지성을 설득하고요. 정서적으로도 죄에 대해서 너그러운 마음을 주고요. 그러고 나면 어떻게 돼요? 의지적으로 죄를 딱 실행하게 되는 거예요. 죄도 그러니까 이게 똑같습니다. 은혜가 작동하는 방식하고 죄가 작동하는 방식이 같아요. 은혜도 힘이 있습니다. 그러면 어떤 힘이 있어요? 정말로 참으로 하나님을 깊이 만난 사람의 특징을 보면은 하나님을 더 깊이 예배하고 싶어요. 예? 그래서 자기가 깨어있지 못해가지고 하나님의 은혜를 못 받았으면요, 막 힘들어. 그러니까 어때요? 아, 하나님, 나 그 은혜 주지 않고는 나 못 가겠다고. 그러면서 남아가고 더 기도하고 더 부르짖는 거예요. 정말로 충분히 하나님께 예배하고 하나님께 나아갔어요. 그런데 더 깊은 하나님, 더 큰 은혜를 나에게 허락해 주십시오. 예배 가운데 더 깊이 하나님 만나게 해주십시오. 왜요? 그 사람에게는 과거에 하나님을 만났던 그 은혜의 기쁨과 즐거움이 있기 때문에 그래요. 그게 영적인 힘인 것이죠. 죄의 힘도 있고 영적인 힘도 있어요. 그래서 죄는 우리를 그 힘으로 계속해서 죄로 몰아가려는 힘을 갖고 있고, 은혜는 우리를 은혜로 향하여서 데려가려고 하는 힘이 있어요. 근데 분명한 건 이거예요. 로마서 말씀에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죄가 관영했어요. 그런데 은혜는 더욱더 크도다.
그러니까 사도가 고백한 건 그거였어요. 죄도 은혜도 이러한 식으로 작동하는 방식이 같음에도 불구하고 어느 힘이 더 커요? 은혜의 힘이 더 크다 이거예요. 그러니까 그리스도인들은 은혜를 행사를 해야 돼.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하면서 내 영혼아 깰지어다. 내 영혼아 어찌하여 낭망하는가. 그러니까 시인이 지금 자분열이 일어난 게 아니라 자기 영혼에 향하여서, 왜 자기 영혼이 이렇게 죄에 굴복되는 것을 자기가 느끼는 거예요. 그러니까 자기 영혼에 대해서 말씀으로 선포하는 거예요. 내 영혼아 어찌하여 낭망하는고, 너는 주 여호와 하나님을 바라볼지어다. 하나님의 말씀으로 내 영혼에 꾸질 수 있고 내 영혼을 바로 세울 수가 있는 거예요. 그렇게 영적인 힘이 우리를 작동하는 것과 함께 죄는 또 어때요? 그렇게 해갖고 이 사람이 안 넘어가잖아요. 그러면 속이는 겁니다. 속여요. 야, 하나쯤 괜찮아. 속이는 거예요. 첫사람 아담, 하와가 범죄할 때 어떻게 했습니까? 아니, 사단의 유혹을 듣고서 보니까 야, 하나님께서 이 동산에 있는 모든 걸 못 먹게 하셨단 말이야? 정말로? 그러니까 어때요? 그 말을 듣고 보니까 이 하와가 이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를 보니까 어땠다고 그랬어요? 보암직도 하고 먹음직도 하였더라. 속이는 거예요. 사단은 미혹의 영입니다. 거짓의 영이에요. 그래서요, 귀신은 다른 게 아니고 성경에 나온 귀신은 보면 타락한 천사입니다. 피조물 뿐이에요. 피조물이에요. 피조물. 근데 얘네들은 성경에 보면은 거짓의 영이다 이렇게 나오거든요. 미혹의 영이다 이렇게 나오거든요. 얘네들 특징이 뭐냐? 자기들도 피조물이에요. 근데 엄청 센 척하는 거예요. 그런 경우 있습니다. 우리 종종 중고등학교 때, 요즘에는 뭐 그렇지만 과거에는 초중고등학교 때 학교에서 싸움을 그렇게 많이 했어요. 예, 싸움을 많이. 그러면은 어떤 장면들이 있냐면은 다들 학기 초가 되면은 남자 학교들에서는 힘자랑합니다. 남자애들이. 그래서 저처럼 이렇게 약한, 지금은 제가 이렇게 보지만 학교 다닐 때는 제가 약했어요. 조금만 했어요. 그래서 저처럼 이렇게 약한 애들은 다 눈치를 봐요. 조심해야 될 놈들이 누군가. 성격이 아주 더럽고 그러면서 힘이 센 놈들이 누구냐. 가까이 하면 안 된 놈이 누구냐. 학교 쪽에 잘 봐야 돼요. 그러면 둘러봐요. 우리들 안에서, 약한 놈들 안에서 순위가 있어. 1순위 홍길동이, 2순위 홍길석이, 이놈들 조심해야 된다. 그래가지고 이제 나름 생각을 했어요. 근데 어느 날 어떤 일이 있냐면은 한 달이 채 못 가가지고 이 이제 큰 녀석들이 작은 녀석 괴롭힌단 말이에요. 그런데 다들 그 조그만 애에서 아무도 신경을 쓰지 않았는데 이 조그만 애가 그 큰 놈을 막 두드려 패버리는 거야. 이 큰 놈이 막 괴롭히고 다녔는데 그 조그만 애를 또 괴롭히는데 얘가 조용한 애거든요. 근데 갑자기 한 방을 날리니까 이 큰 녀석이 팍 쓰러지는 거예요. 와, 애들 다 놀래죠. 야, 저 큰 놈 저 허당이었구만. 등치만 컸지 싸움을 못해요. 그러니까 어때요? 등치가 크니까 또 등치가 큰 애들을 괴롭히는 놈들이 있어요. 얘가 괴롭히면 안 당하려고 학기 초마다 얘가 하는 게 뭐냐면 센 척을 했죠. 센 척을. 엄청 힘 센 척하고 욕도 막 하고 그러면 센 척을 한 거예요. 근데 아주 조그만 애한테 그냥 탁 넘어. 죄가 그래요. 사단이 어떻게 합니까? 귀신의 특징이 뭐예요? 타락한 천사일 뿐이에요. 그 피조물이라고. 걔가 무슨 하나님 정도 아니에요. 우리 안에 계시는 그리스도 예수께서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지신 분인데 이 사단이 우리의 지성을 공격해요. 속이는 거예요. 야, 너 봐라. 하나님이 너 사랑한다 그러는데 아닌지. 너 봐봐. 너 이렇게 아픈데 연락도 안 하잖아. 여러분, 아프시면 연락 좀 하십시오. 그리고 아니 연락도 안 하고 어떻게 된지도 모르는데 자기 혼자 서운해가지고 그러면 안 돼. 아니 왜? 여러분 구역장은 하나님이 아니에요. 몰라. 아니 연락도 안 했는데 어떻게 알아요? 병은 어떻게 알았어요? 병은 알리라고. 그러니까 기도 제목도 내고 전도사님 이렇게 아픕니다. 기도해 주십시오. 그리고 구역장님 내가 이럽니다. 기도해 주십시오. 근데 어때요? 사단이 막 속이는 거예요. 봐봐. 그 꼭 언제 속입니까? 내가 연약해져 있을 때예요. 육체적으로 영적으로 연약해져 있을 때 사단이라는 놈이 와가지고 옆에서 막 속삭인다고요. 가봐라. 너 아무도 관심이 없어. 어? 가봐라. 너 그래놓고도 네가 집사냐? 네가 그래놓고 장로야? 네가 그래서 권사야? 가봐봐. 이제 양림교회 좀 끊어야 될 때가 됐어. 사단은 옆에서 속삭이고 막 그래요. 신앙으로 열심히 늘려고 할 때 어떤 일이 딱 일어납니다. 그런데 그런 일어나면은 꼭 이 미신적으로 생각해. 말씀에 따라서 내가 생각하는 것이 아니고 그때 어떻게 생각해요? 아, 그래. 내가 안 하던 새벽 기도에서 이런 일이 일어났나? 아니 반대로 생각해. 아, 내가 주님께 나가려고 하니까 이 사단놈이 장난질 치고 있구나. 아, 이 다 끊어. 이렇게 생각하는데 어떻게 해요? 아, 내가 안 하던 거 하려는 거구만. 다시 기도는 그냥 적당히 우리 동네에서 해야 돼.
아니, 하나님 말씀을 따라서 모이기를 힘쓰라고 해요. 모이기를 힘쓰고 있는데 그런 일이 발생해요. 그럼 뭡니까? 그건 뛰어넘어가면 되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내가 아, 그렇구나. 내가 지금 바른 길을 가려고 하니까 이 사단 이놈 자식이 또 장난치는구나. 썩 물러가라. 너 아무것도 아닌 것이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예수님께 주셨고 예수께서 내 안에 계시는데 지금 뭐 하는 거냐. 그런 것을 딱 선포하는 거예요. 사단은 우리를 넘어지게 하려고 어떻게 합니까? 세상은 우리를 넘어지려고 어떻게 해요? 우리의 그 죄가 주는 기쁨이 있죠. 그런 영원한 기쁨이 아니에요. 죄가 주는 기쁨으로 우리를 강압합니다. 힘으로 넘어지게 합니다. 그리고 그것은 안 되면 속이는 거예요. 여러분, 그렇습니다. 우리는 어떠한 사람들이에요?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지신 그리스도 예수를 나의 주 나의 하나님으로 고백하는 사람들입니다. 예수께서는요, 그러한 속임으로도 강압으로도 그렇게 그가 메시아가 되신 게 아니에요. 그가 사명의 길을 어떻게 가셨어요? 온전한 순종함으로 가셨다는 거예요. 성경은 분명히 말합니다. 예수께서 그러면 왜 그렇게 온전한 침묵으로 순종함으로 그 길을 걸어가셨을까요? 바로 예수께서 걸어가시는 그 길 자체, 목적 자체, 십자가 자체가 하나님께서 보시고 아주 거룩한 길이었어요. 그러함으로 예수께서는 그 과정에 있어서, 그 방법에 있어서도 거룩한 길을 걸어가셨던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마태복음 11장 29절에 보면 나는 마음이 온유하고 겸손하니 나의 멍에를 메고 내게 배우라. 그리하면 너희 마음이 쉼을 얻으리니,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여러분, 예수님께서 사용하는 방식은 강포와 거짓이 아니고 온유와 겸손입니다. 그럼 여러분, 성경이 말하는 온유가 뭐냐 이거예요. 성경이 말하는 그 온유는 그 뜻을 보면 이 온유라는 단어가 어디에도 나옵니까? 바로 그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팔복에도 나와요. 그럼 그 온유의 뜻을 보면 이 온유는 짐승을 길들여 갖고 온순해지는 것을 온유라고 그랬어요. 자연적 성품이 아닙니다. 원래부터 그러니까 우리가 오해하는 게 뭐냐면 그 사람은 법이 없어도 산다고 이야기를 할 때 그 사람의 성품이 자연적인 성품, 태어나면서 갖고 있는 성품이라면 이거는 성경에서 말하는 온유가 아니라고요. 짐승이 길들여서 온순해진다 이런 거예요. 야생의 말을 훈련시키려면은 거기에 아주 조련사가 계속 타서 이를 훈련을 시키잖아요. 그 등에 사람을 태우도록 훈련시키잖아요. 그걸 이야기하는 거예요. 야생 그대로, 태어난 그대로, 아, 저 사람은 아주 순해가지고, 그게 온유가 아니라고요. 그렇게 말하면요, 예수님은 온유하지 않으십니다. 왜요? 예수님께서 성전에 올라가셔갖고 두 번이나 그의 공생애 때 성전에 들어가셔서 뭐 하셨죠?
장사치들 들어 엎으셨어요. 그리고 어떻게 말씀하셨다고요? 성경에 보면 이 독사의 자식들아. 근데 제가 말씀드렸죠. 독사의 자식은 너무 우리나라 문화에 번역을요 그렇게 해놓은 거예요. 어떻게 예수님이 욕을 하시겠어. 그래서 예수님이 그 거룩하심을 훼손시키지 않으려고 이 독사의 자식들아 이렇게 번역해놨어요. 여러분, 독사의 자식들아 소리 들으면 기분이 어떠세요? 그러니까 요거는 번역을요 원색적으로 해줘야 돼요. 기분 나쁘도록 해줘야 돼요. 그러니까 여러분 아주 기분 나쁜 욕 있죠? 네, 그거 상상해 보세요. 그거 하신 거예요, 예수님. 그러면은 이제 이게 좀 죄송한 얘기지만 막 우리가 영화에서 보면은 어느 특정 지역 얘기하잖아요. 그래서 욕을 잘한다 그러면 어느 지역 있죠? 그 욕을 막 해. 그럼 여러분 어떻게 생각해요? 야, 그 사람 온유하구나 이렇게 생각합니까? 아니죠. 그러니까 자연적 성품으로 하면 예수님은 온유한 사람이 아닙니다. 왜요? 아니, 성전을 한 번도 아니고 두 번이나 뒤집어 엎으면서 한마디로 그 당시에 가장 심한 욕을 했단 말이에요. 근데 어떻게 그게 온유하겠어요? 우리가 생각하는 그 온유가 아니라고 해요. 그 뭐냐면 이 온유라는 것은 다른 것이 아닙니다. 온유는 하나님 마음에 합한 그 마음이 있어요. 하나님과의 이루어진 온전한 평화가 중심에 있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과의 이루어진 그 온전한 샬롬, 그 하나님의 성품을 알았기 때문에 하나님의 성품을 지키려고 하는 거룩한 단호함이나 진리에 대한 결단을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 진리에 대한 결단과 거룩함을 단호하게 지키기 위해서 그렇게 거룩함을 훼손하는 것들에 대해서는 과감하게 뒤집어 엎으셨던 것이 온유였어요. 예수께서 말씀하신 그거예요. 온유, 겸손이 바로 이런 것이었어요. 우리 오해하면 안 돼요. 어떻게 예수 믿는 사람이 그럴 수 있어요? 여러분 그렇습니다. 불의와 타협하면서 온유한 거, 성격 좋은 거, 그건 온유가 아니라고요. 왜요? 우리가 믿는 하나님이 불의한 하나님이십니까? 아니죠. 하나님의 성품에 맞추어서 우리가 그 하나님의 거룩함을 지키기 위한 단호함이 온유함이라고요. 그러니까 예수 믿는 사람은 착각하는 게 있어요. 세상의 사람들이 생각하는 그 기준의 온유함을 가지고 있어서 뭐까지 온유하냐? 진리가 훼손되는 거에 있어서도 온유해버려. 그러니까 강단을 무너뜨리고 예배를 예배되지 않음에도 불구하고 교회적으로 어떠한 조치도 하지 않는 거예요. 예수 닮은 게 아니죠, 교회가. 온유함이 아닙니다. 아니, 예배를 망치고 있고 진리를 훼손하고 있는데 왜 교회가 가만히 있습니까?
예배를 망치고 예배가 예배가 되지 않도록 하는 사람들 치리해야죠. 교단이. 한국교회의 문제는 그것입니다. 하나님의 거룩함을 지키는 것보다 인간적인 좋음을 지키기 위해 열심히 해요. 자기 정치적인 위치를 지키기 위해서 교회가 서로 관계 가운데서 그렇게 행하는 거, 하나님께서 얼마나 안타깝게 하시고. 구약에서 어떻게 말씀해요? 네 제사를 치워버려라. 역겹다 그랬어요. 왜요? 그들이 거짓을 행하여 어떻게 해요? 하나님께 나올 때 예배드리는 것 같이 하면서 예배당 나가자마자 우상숭배합니다. 두 가지 신을 섬기면서 여기 와서는 주님 사랑합니다. 그게 사랑이냐 이거예요. 하나님을 사랑한다고 한다면 하나님의 그 거룩하심 성품에 대한 간절함이 있는 거예요. 그것을 회복하는 것이 내 인생의 목적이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거룩하시기 때문에 너희도 거룩하다. 그러니까 어때요? 내 거룩하지 못한 삶의 환경, 내 거룩하지 않은 캠퍼스의 모습, 내 거룩하지 않은 직장의 모습을 보면서 그것으로 눈물을 흘리는 거예요. 그게 온유입니다. 그래서 어때요? 팔복에서 뭐라고 말합니까? 첫 번째 말한 게 심령이 가난한 자는 복이 있다. 마음이 파산됐어요. 하나님의 은혜가 아니면 채워지지 않습니다. 주님의 거룩함을 회복하기 원합니다. 이 가슴이 다 파산되어 있는 마음, 그런 사람이 어떻게 해요? 두 번째가 뭡니까? 애통하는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위로를 받을 것이요. 그 애통이 어디서 나오는 거예요? 심령이 가난함에서 나오는 거예요. 아직 이루어지지 않는 하나님 나라. 이미 2000년 전에 이곳에 오셔서 하나님 나라를 시작하셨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 나라의 질서가 채워지지 않는 것에 대한 애통함이 있고, 그래서 그가 눈물이 흘리는 거예요. 다른 눈물이 아니에요. 바로 그러한 사람에게 나타나는 세 번째 팔복이 뭡니까? 온유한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땅을 기업으로 받을 것이요. 온유는 그냥 나오는 게 아닙니다. 심령이 가난해요. 하나님에 대해서 가난한 마음이 있는 사람이 참으로 애통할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회복해야 될 것이 있다면 바로 그것이에요. 우리의 심령은 무엇으로 가난한가? 그리고 나의 눈물은 어떠한 애통함이 있는가? 바로 그러한 자에게 나오는 것은 온유함입니다. 하나님 나라를 온전히 세우고자 하는 간절함에서 나오는 것이 바로 온유예요. 기준이 하나님이에요. 하나님 나라예요. 하나님의 거룩함이에요. 예수께서는 바로 그 온유함을 지셨어요. 그렇기 때문에 예수께서는 하나님의 그 뜻, 거룩한 뜻을 이루기 위해서 말씀하셔야 될 때는 답변을 하신 것이고, 침묵으로 일관하셨을 때에는 침묵하셔야 됐기 때문에 침묵하셨어요. 왜? 그 거룩한 뜻, 하나님 나라의 그 길을 걸어가기 위해서입니다. 우리의 삶은 어디를 걸어가고 있냐 이겁니다.
오늘 본문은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은 사람들은 이러한 예수에 대해서 어떻게 행했는지가 오늘 본문에 나와 있어요. 그는 강포를 행하지 아니하였고 그의 입에 거짓이 없었으나 그의 무덤이 악인들과 함께 있었으며, 악인들과 함께 묻어버렸다 이 말이에요. 그런데 그가 죽은 후에 부자와 함께 있었도다. 빌립보서 말씀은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빌립보서 2장 5절부터 11절인데 제가 8절부터 좀 말씀드리면, 사람의 모양으로 나타나사 자기를 낮추시고 죽기까지 복종하셨으니 곧 십자가에 죽으심이라. 예수께서는 죽기까지 복종하고 십자가를 지셨어요. 예수께서 당신을 높이지 않으셨어요. 그런데 빌립보서 2장 9절에 보면 이러므로 하나님이 그를 지극히 높여 모든 이름 위에 뛰어난 이름을 주사 하늘에 있는 자들과 땅에 있는 자들과 땅 아래에 있는 자들로 모든 무릎을 예수의 이름에 꿇게 하시고 모든 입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주라 시인하여 하나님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셨느니라. 아멘. 예수께서는 죽기까지 복종하셨습니다. 누가 높이셨어요? 성부 하나님께서 그를 높이셨어요. 인간들은 예수님을 함께 악인들과 함께 묻어 장사하려고 그랬어요. 근데 여러분 성경에 보면 누가 찾아옵니까? 아리마대 요셉이 찾아옵니다. 아리마대 요셉은 부자였습니다. 아리마대 요셉이 바로 빌라도에 가서 예수님의 시신을 달라고 하고 내어줍니다. 그리고 나서 예수님의 시신을 이 아리마대 요셉이 동굴에 모시게 되죠. 바로 그 얘기예요. 그의 무덤이 악인들과 함께 있었으며 그가 죽은 후에 부자와 함께 있었다. 하나님께서는 그의 종을 사용하여 주셔서 예수님을 악인들은 그렇게 시신에 있어서도 그렇게 취급하려고 하였으나 하나님께서는 그의 제자를 보내셔서 그를 부자 아리마대 요셉에게 그 시신을 인계하도록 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 행하신 일은 그 일이죠. 우리가 회복해야 될 것은 무엇입니까? 다른 것이 아닙니다. 우리의 마음 가운데 하나님 나라의 회복과 그 온유함을 따르려고 하는 간절한 마음이 우리 가운데 있느냐 하는 것이죠. 주님은 지금도 우리를 속임과 강압으로 예수 믿게 하시지 않으시죠. 주님은 지금도 우리를 인격적인 설복으로, 온유의 방법이죠. 하나님 나라가 무엇인지를 보여주시고 그 하나님 나라에 대한 말할 수 없는 가난함과 갈망함을 주셔서 그 하나님 나라고 인격적으로 나올 수 있도록 인도해요. 지금도 왜 이렇게 미련한 방법으로 하십니까? 한번 겁을 주면 사람들 다 말 들을 거 아니에요. 그러나 하나님은 겁을 주는 방식, 거짓의 방식이 아니라 그의 온유한 방식으로 지금도 인격적인 설복의 과정을 통하여 우리를 설득하고 계세요. 그게 무엇이죠? 말씀을 주시고 계세요.
하나님은 선하셔서 지금도 말씀으로 우리를 부르고 계십니다. 그래서 이 아침에도 우리가 그리스도 예수의 고난을 기억하면서 그가 죽으신 이후에도 이렇게 고난을 받으셨으나 그는 끝까지 하나님께 충성하고 그 온유와 겸손으로 하나님 나라를 세워가셨습니다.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의 하나님 되심을, 하나님의 그 온유하심을 따라서 그리스도 예수 닮아가는 교회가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